제가 상표 등록하려고 어플의 이름을 스피치캣으로 정했는데 선행 상표를 조회해보면 입력한 단어가 포함된 여러 가지의 상표들이 검색되어 다른 이름으로 바꿔야 하나요?
먼저 사용 중이던 상표라도 타인이 먼저 출원하거나 등록받으면 상표 등록을 받기 어려워질 수 있습니다. 이는 대한민국이 선사용주의가 아닌 선출원주의를 따르고 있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브랜드 가치를 잘 보호하기 위해서는 네이밍하는 단계부터 선행 상표 조사를 통해서 상표의 사용 가능성 그리고 등록 가능성을 검토해 보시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또한 네이밍이 확정되면 가능한 빨리 상표 출원해 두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이와 관련하여 상표법은 대표적인 상표 등록 요건으로 타인의 선출원 또는 선등록 상표와 유사하지 않아야 한다고 규정하고 있는데요. 여기서 유사한 상표인지 여부는 상표 자체의 유사성뿐만 아니라 지정상품의 유사성까지 고려하여 판단해야 합니다. 따라서 검색된 유사한 명칭의 상표들 중에 지정상품이 동종업종에 해당하는 상표가 존재하는지를 중점적으로 살펴보아야 합니다. 특허청은 상품 유사 판단의 신속성 또는 편의를 위해서 유사군 코드를 사용하고 있는데요. 여기서 유사군이란 상품의 속성 또는 서비스의 성질이나 내용, 거래 실정 등이 동일하거나 유사한 상품군을 말하고, 유사군 코드는 그 각각의 유사군에 부여한 특정 기호를 말합니다. 실무상 특허청은 상표 출원 심사 단계에서 동일한 유사군 코드에 속하는 상품들은 유사한 상품인 것으로 추정하고 있지만 유사군 코드가 절대적 기준은 아닙니다. 즉, 유사군 코드가 동일하더라도 서로 유사하지 않은 상품일 수도 있고, 이에 대한 다툼이 있을 때 궁극적인 판단은 법원이 합니다. 따라서 지정상품의 유사 여부는 유사군 코드를 참고만 하시되 해당 상표를 그 지정상품의 사용 시 거래자나 일반 수요자들이 그 상품의 출처에 대해 오인, 혼동을 일으킬 우려가 있는지 여부로 판단해야 합니다. 지금까지 변리사 구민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